이번 이야기는 시청자 다비드블랙님의 사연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귀신 보는 친구를 만난 건 스무 살 봄이었어요. 스터디 그룹에서 같이 공부하다 알게 되었죠. 하루는 둘이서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는데 이상하게 늘 북적이던 도서관이 그날엔 사람들이 한 명도 없더라고요. 얼씨구나 실컷 마음 놓고 공부하겠구나 하며 둘이서 신나게 전공서적 쪽으로 갔습니다. 서로 공부에 필요한 책들을 뽑고 햇살 비추는 곳에 자리 잡으니 천국이 따로 없더군요. 그렇게 한두 시간 집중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대뜸 친구가 손가락으로 책상을 툭툭 치는 것입니다. 뭔가 불안하다는 뉘앙스로 표정도 미묘하게 뒤틀려 있더라고요. 이때쯤이 제일 집중 잘 되는 시간이잖아요. 책 뜬 지 딱 두 시간 된 그때. 근데 그 집중을 친구가 바로 깨트려버린 겁니다. 한 번도 안 그랬던 친구가 이제는 몸까지 벌벌 떨며 손가락에서 책상을 막 두들기는데 두드린 강도가 점점 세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왜 그러냐 물으니 친구가 갑자기 저를 쳐다보거든, 보더군요. 그러고 입으로 뭘 말하려는지 뻥긋거리는데 제가 못 알아먹었어요. 야! 뭔데? 뭐라고? 답답한 나머지 제가 큰 소리로 물었습니다. 그러자 친구 몸이 뒤로 넘어갈 듯 말 듯 점점 더 기울어지더니 갑자기 친구가 두 손으로 책상을 잡고 벌떡 일어서면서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laughs> 도망가! 지혜야! 무슨 말인지 파악도 못했는데 친구는 제 손을 꽉 쥐고 무작정 나가는 문 앞으로 달렸습니다. 순간 인연이 미쳤나 싶어 도서관에서 나가자마자 손을 뿌리치고 물었죠. 야, 아 진짜 뭔데? 놀랬잖아. 야, 너 이상하다. 숨을 헐떡거리는 친구를 보며 제가 화난 말투로 따지자 미안하다며 사과를 하더군요. 근데 자기가 그때 안 뛰었으면 둘 다 어떻게 될지 몰랐을 거라며 설명을 해주는데 그 얘기를 듣고 소름돋아 그날 밤 잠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친구가 하는 말이 목이 없었답니다. 근데 두 손이 자기 얼굴을 들고 있더랍니다. 별안간 나타나서 책상 위로 올라가더니 방방 뛰더랍니다. 자기가 손으로 두드린 게 아니랍니다. 그러더니 자기 앞으로 그 얼굴을 쑥 내밀길래 뒤로 피하려고 몸을 기울였는데 이 얼굴이 대뜸 씩 웃더니 제 머리 위로 그 얼굴을 뒤집어 씌우려 했답니다. 그래서 피하라고 소리를 쳤는데 저한테 입이 빵긋거리는 정도로 보였던 것입니다. 친구는 안되겠다 싶어 무작정 절 끌고 뛰어내려갔고 그 귀신은 그 자리에 서서 귀가 찢어질 듯이 웃어 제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저는 호기심에 그때 앉았던 자리에 앉으려 했으나 야, 너 빙의 되고 싶냐? 라는 친구의 말에 겁먹어서 다시는 앉지 않았어요. 이야기는 이것으로 끝입니다.